안녕하세요, 송이입니다. 네, 제가 그 아까 전에 제가 아니, 어저께 액괴를 만들었는데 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그 탱탱한 액괴인데요. 제가 그 방, 만드는 방법을 안, 아직 안 올렸는데 제가 오늘 아니면 아, 내일쯤 이 액괴를 영상을 올릴 거예요. 그게 바로 이건데요. 정말로 탱탱한 액괴예요. 손에도 그렇게 많이 안 묻고 보시면 랩까지 잘 돼요. 흘러내리고 이렇게 랩도 잘 되고 풍선도 되게 잘 될 것 같아요. 이 출처는 좀 잘 모르는데 어쨌든 저 방법으로 해가지고 누구 출처인지는 모르지만 만약에 보시는 분들 중에서 만약에 자기 출처다 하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네, 이거는 오늘 이걸로 가지고 놀아볼 건데요. 한번 풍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조금 풍선이 올라왔어요. 그렇게 많이 올라오진 않았는데요. 아이고, 제가 아이고, 이게 조금 밖에 있어서 이게 만든 게 저 파란색 액괴랑 똑같은 방법이에요. 근데 저거는 굳어가지고 지금 안 되고요. 이거 거품이 너무 많이 생겼어요. 네, 이 한, 이거 다음에 어, 제가 지금 통이 여기다가 놓아야 될 것 같아요. 통 넣을 데가 없어서 반씩 넣어요. 다음에 이거는 여기에다가 넣어요. 이게 원래 빈통인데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굳지 않아요. 절대. 그래서 통 여기다 넣고요. 이거, 이거는 그냥 점토예요. 만들었던 치즈 점토. 진짜 치즈 아닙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너무 굳어서 이상해요. 이렇게 딱 하면 똑 떨어져요. 톡, 탁, 탁, 탁. 에이쿠. 이거를 자르면 소리가 이런 소리밖에 안 나요. 그렇게 좋지 않아서 이거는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과감하게 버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뭐, 뭐 했자봤자 냄새만 나고. 근데 재밌어요. 이렇게 노는 게. <laughs> 제가 나중에 양이와 미니랑 저랑 한번 모여가지고 모인, 세 명이 모인 기념으로 저희가 지금 어떤 이벤트 같은, 같은 거를 해보려고 하는데 안 될 것 같기도 해요. 음, 잘라볼게요, 반을. 네. 지금까지, 어, 제가 이, 요 액괴 가지고 논 영상이었습니다. 다음에 꼭 이걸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송이였습니다. 안녕.